어? 잡아요. 몸 일로 와. 더 와. 자, 중심. 빠지지 말고 여기로 잡아. 됐어. 이렇게 이쪽 팔 쓰니까 이쪽 중심 가야지 왜 일로 빠져. 이렇게 가셔야죠. 맞지? 잡아. 됐어. 여기서 중심 이렇게만 해놓고, 자, 시작. 그러면 그냥 하나 내려가. 몸하고 같이 둘, 넷, 둘, 빼, 둘, 빼, 둘, 빼. 느낌. 셋, 둘, 셋, 둘, 셋. 또 딴짓 하지 말고 이렇게 그냥 여기서 둘 올라왔고 둘, 셋. 또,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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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하려고? 뭐 더 하고 싶어서. 그냥 이, 이것만 하시라고. 몸 가라앉지 마시고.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느낌. 음.
조금 민다 아니 좀.